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같이 옷을 어떻게 보관할 건가, 그 어떻게 보관해야 효과적인가 하는 방법을 간략하게, 지루하지 않게 간략하게 해서 어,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 퀴즈를 드립니다. 두 가지 드립니다. 자, 아까 단백질이라고 했죠? 단백질. 음. 읽어보세요.
단백질 좋아하는 벌레는?
네, 다, 벌레는 뭐예요? 집에. 예?
좀벌레.
농벌레 아니에요. 뭐예요? 예? 좀벌레. 예. 네, 좀벌레. 예. 네, 주세요. 이제 마지막입니다. 곰팡이 끼는 거 알죠? 옷이. 옷이. 자, 뭐라고 써 있어요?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뭐예요? 누가 뭐라고 했어요? 예? 뭐야? 자. 예, 제가 퀴즈 드린 거에 대한 거 이제 짧게 여러분들한테 간략하게 말씀드린다 했으니까, 예, 단백질을 좋아하는 벌레는 좀벌레고요. 그 다음에 시렁이라는 게 있어요. 이 발이 많이 달려 있는 건데, 시렁. 예, 그걸 시렁이라고 그래요. 그것이 단백질을 제일 좋아해요. 포레스타는 줘도 안 먹어요. 정말입니다. 내가 실험해봤어요. 예. 예, 그래서 이런 것들은 먹지도 않아요. 예. 그런데 이런 음, 단백질, 모직이라든지 실크라든지 이런 걸 먹어요. 예. 그런데 아주 좋아해요. 거기다가 문제가 뭐가 있느냐? 알을 까놓는 거예요. 그건 나 현미경으로 봤어요. 알 까놓는 거. 그, 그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아주. 예. 그래서 그 인체학적으로도 좋지도 않고, 그 좀벌레를 없게끔 하기 위해서는 물론 그 좀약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걸 걸어 놔셔도 되고, 두 번째는 하나 또 있는데, 에, 이것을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어요. 자, 내가 이게 에, 이제 겨울옷이다. 그러면 겨울옷에 추웠어요. 그래서 이제 겨울옷 됐다가 바로 봄이 될 수도 있잖아요. 봄, 봄이, 봄이 될 수도 있어요. 그 겨울옷을 입고 나갔는데 딱 한 번 한낮, 이거 뭐 조금만 입고 나와, 나갔다가 보니까 막 햇빛이 들어가지고 너무 더워. 그래서 갔다가 놨어요. 그런데 이거를 뭐 하루 입은 것도 아니고 조금만 입었는데, 예? 그냥 걸어서 집에다가 놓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? 그걸.
세탁을 하자니 아깝잖아요. 그거 어떻게 해야 돼? 세탁을 해야 돼? 아니면은 그냥 놔둬야 돼? 좀벌레가 더 좋아하는 게 있어요. 땀 냄새를 더 좋아해요. 예. 땀이 조금이라도 여기에 이게 냄새가 났다 그러면 무조건 오고 오는 거예요. 예. 좀약이 있어도 와요. 예, 그거. 그런데 드라이클리닝을 했을 때는 좀 그 벌레가 안 와요. 드라이클리닝 했을 때는. 그러니까 사람 냄새, 그 땀 냄새를 보통 좋아하는 게 아니니까 그거를 에, 한 번이라도 어쨌든 간 그냥 뭐 한 시간만 입었던 삼십 분만 입었어도 무조건 드라이클리닝 하고 갖다 걸어 놓아야 돼. 그럼 그냥 안 하면 안 돼요. 예. 그 다음에 내가 이게 왜 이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습기, 습도 이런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곰팡이가 좋아하는 것들은 이게 옷을 갖다가 이렇게 놓고서 옷을 이렇게 이렇게 내가 아까 이렇게 넣어놨잖아요. 넣어놓고서 옷을 걸어 놓는단 말이에요. 이 모직 같은 것은 여기에 내가 뭐라고 했어요? 슬로건을 옷도 숨을 쉬고 있다. 특히 모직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숨을 쉬고 있고 가죽도 숨을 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에, 절대로 이런, 이런 그 비닐 같은 거 세우지 마세요. 비닐 같은 거 세우지 말고 집에서도 여러분들이 습기 제거하는 방법 같은 건 아시겠지만은 에, 제일 좋은 방법은 이게 뭐 이렇게 척척 개놓고 면 같은 것도 에, 습기가 차면은 어쨌든 간, 에, 그 곰팡이가 있으니까 에, 제일 습기를 안 차게 하려고 그러면 신문지가 제일 좋더라고요. 신문지를 밑에 한 겹 깔고 그 다음에 옷을 채곡 놓고 그 다음에 또 한 겹, 한 겹만 깔아요. 두꺼워지지도 않아요. 그 다음에 옷을 놓고 또 한 겹을 신문지 놓고 그 다음에 옷걸이 있잖아요. 옷걸이. 옷걸이 다 쭉쭉 걸었어요. 그러면 옷걸이, 옷과 옷이 닿죠. 그 닿는 사이에다가 옷, 저기 신문지를 걸어, 저기 놓으라니까 좀씩. 예. 어떻게 뭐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붙인다든지. 그렇게 하면 습기가 굉장히 적더라고요. 나도, 어, 제습기가 나도 집에 있어요. 나도. 왜냐면은, 어, 어떨 때 보면은 여름에 장마철 같은 때는요, 이런 데가 이 곰팡이가 싫으니까. 만일에 곰팡이가 쉬었, 이걸 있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? 곰팡이가 있을 때는? 에, 많이, 어, 곰팡이가 많이 먹었을 때는 세탁을 다시 해야 되겠지만은 조금 먹었을 때는 햇빛을 살짝 쬐면은 그 곰팡이가 없어져 버려요. 없어지고, 에, 이 브러쉬 있잖아요. 솔로 털면 돼요. 솔로 털면 잘 털려줘요. 그리고 냄새도 안 나요. 에, 이 그 그늘에서 다시 햇빛을 오래 쓰면 안 되는 거니까 이게 바래요. 이것도 색깔이. 그러니까 에, 그늘에서 통풍이 좀 많이 심한데, 통풍. 바람이 부는 데다가 허, 하면은 그것이 그 오, 날라가요. 날라가고 이렇게 브러쉬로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다 없어져요. 예, 속에 있는 것도 다 빠지고 아주 심한 거 외에는. 그럼 다시 세탁할 필요는 없어요. 그렇게, 예, 그렇게 관리들을 하시면 집에서도 될 겁니다. 예, 모직 같은 거 이런 것들은 꼭 틀림없이 예, 숨을 쉰다 그랬으니까 한 달에 한 번 내지는 두 달에 한 번이라도 바람을 쐬 주셔야 됩니다. 모직은.
그렇지 않으면 안 되고, 습기가 차면은 이 탄력성을 잃는다 했지 아까. 탄력 후들후들해진다니까요. 그럼 안 되는 거예요, 옷이. 그럼 탄력성을 죽여버리니까. 그 다음에 제일 어려운 거 이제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거 이제 끝나는 거예요. 가죽이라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. 예를 들어서 일억짜리 밍크털이다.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? 그걸 어떻게 보관해? 내가 <laughs> 가죽 같은 거 여기서 어, 수선도 가르치고 뭐 하면서 다 보면은 어떤 거는 찢어져 와 이런데 막 찢어, 찢어져서 왔어요. 그럼 물론 내가 짜집기를 해줘요. 해주는데 그 옆에가 또 찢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또 찢어져. 보관을 잘못한 거예요, 그게. 그렇게 가죽이라는 거는 여러분, 나는 옛날에 대전피혁에서 개발실장도 했어요. 이천 명을 데리고 있었어요. 근데 뭐 그 얘기 다 해봐야 뭐 그렇고, <clears throat> 어쨌든 간 가죽이라고 하는 거는, 이게 가죽이라고 하면 속에는 살고기 했잖아요. 살고기. 그러면 이 겉고기는 무슨 뭐 이게 고기가 아닌 줄 생각하는데, 천만에만 이것도 고기예요. 고기 덩어리예요. 고기 덩어리. 가죽도. 다 말려서 무슨 뭐 그 가공을 해서 약품에서, 예, 그래서 그런 거고, 이거 다 늘려가지고 뭐 그런 거 다 일일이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, 예, 어쨌든 간 그렇게 가공을 해서 조금 질긴 것 뿐이지. 예를 들어서 물에다가 이게 놨다 그래요. 물 적셨어요, 이걸. 가죽이라면. 물 적시면 이 가죽이 안 돼요. 색깔도 변하고, 에, 여기에서 이게, 에, 썩어요, 이것이. 썩어. 다시 놔두면. 그래서 다시 말려가지고. 햇빛에 말리면 안 됩니다. 가죽은. 무조건 그늘에 말려야 돼요. 햇빛에 말리면 어떤 문제가 오느냐. 어, 아주 딱딱해져요. 딱딱해져. 딱딱해져 가지고, 어, 다른 데는 부드러운데 여기는 딱딱해져. 불 묻은 데는. 그래서, 어, 그늘에다가 말리셔야 됩니다. 가죽은 틀림없이. 예. 그래서 어떤 가죽이라도 마찬가지예요. 비를 험싹 맞았다. 비를 맞았으면은 그늘에다가 해서 꼭 말리셔야 돼요. 잘. 예. 그래서 예, 그거를 경화라고 그래. 경화. 막 딱딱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. 예, 그렇게 하시고. 자, 이제 뭐 지금 거의 거의 이제, 예, 옷 보관법도 중요한 것만 이렇게 해 드렸으니까, 어, 다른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 책 같은 거 이게 한번, 에, 뭐 모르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고, 에, 더 연구들을 하시고 공부들을 하시도록 하고, 뭐 질문 있으면 해보십시오.
모피 보관법 같은 경우에 특별히 주의할 점이 있나요?
에, 모피는 습기 차면 안 돼요. 습기 차면은 무조건 오고 상해요. 썩어요. 고기니까. 고기라니까요. 예, 그래서, 예, 그거를 말려야 돼요. 다시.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이라든지, 예, 될 수 있으면은 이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리셔야 돼요. 통풍이 잘 되는데. 예, 그래서 보송보송한가를 잘 보시고 그렇게 해서 놔둬야지. 그렇지 않으면 무조건 오고 다 썩는다니까. 다 척척 처진다니까요. 그럼. 예.
그래야 그것이 오래 가는 거예요. 그 뭐 십 년을 입던 이십 년 입던 상관이 없는데 어떤 경우는 막 척척 치, 저 이게 처진다니까요. 그렇게 그걸 보관을 잘못해서 그래요. 습기가 차서 그렇다니까. 습기 차면 안 돼. 습기 차면 무조건 오고 다 이게 썩는 거야. 고기니까 썩는다니까요. 예. 썩은 거예요. 쉽게 말해서. 예. 내가 쉽게 말, 말씀만 드리는 거예요. 예. 또 다른 질문 있나요? 지금까지 예, 여러분들이 예, 들어주셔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, 공부할 점들은 책을 좀 보시도록 하고, 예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